중국이 세계 최대 전파 망원경을 완공하고 오는 9월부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갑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눈이라는 뜻을 가진 이 망원경은 축구장 30개를 합친 엄청난 크기입니다. 상하이에서 정주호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중국이 세계 최대의 전파망원경이 될 톈옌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直径。另外的话，就是我们的。
중국 구이저우성의 한 산림지대에 건립하고 있는 지름 500m의 이 전파망원경은 파라볼라형 반사판의 크기가 축구장 30개 넓이에 달합니다.
点和 主眼盘上的零号 点一一对应，
중국은 최근 11개월에 걸친 반사판 조립 작업을 끝내고 핵심 공정을 마무리했습니다.
反射面构成的这样一个。
하늘을 바라보는 커다란 눈이라는 뜻의 톈옌은 이에 따라 시험 단계에 들어가 오는 9월 정식 가동될 예정입니다.
现在呢，就在我 身
중국은 이 전파망원경을 통해 우주 안에 존재하는 중성수소가스와 펄서 행성, 성간 물질 등을 탐사해 우주의 기원과 진화를 밝힐 예정입니다.
现在发现了2500多颗伴星，我们希望 FAST 能发现至少翻倍这个数量。那么在这之中呢，
중국은 군사적 측면으로도 응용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신화통신은 톈옌이 독일에 있는 지름 100m 전파망원경에 비해 민감도가 10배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 전파망원경이 완공되면 중국의 우주 탐사 능력이 달 궤도에서 태양계 너머로 넓어지게 될 것으로 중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有非常重要的价值。
상하이에서 연합뉴스 정주호입니다.